어? 우주 최강 스몰더 완성. 올라. 아, 제발. 아, 왜 이렇게 커, 이 새끼 이거. 아, 내가 작은 거잖아.
혹시 노는 거 좋아해?
저희 반반 가시지에. 개새끼야. 스택 줄래? 스택 줄래? 저희 반반 가요. 에? 우리 형님 잘 리스펙 해드리잖아. 우리 형님 내가 리스펙 해드릴게. 저희 반반 가요.
보스가 사람처럼 때 황제 용족이 멸종했다고 생각한대.
에?
근데 내가 알려주겠다고 하면 항상 말린다니까.
워워워. 반반 가시지. 명상도 좀 쓰시고. 뭐 왜?
먹어야지. 말씀하시던 것처럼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반반 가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참. 안녕하시고. 오로로로로로로. 아이고. <laughs> 마스터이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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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반 안 가, 이 새끼야. 안 가, 이 새끼야, 반반. 어? 안 가. 안 가, 이 새끼야. 안 가. 안 가. 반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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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간다고. 만화 없네? 그거 내가 해봤는데 개쓰레기야, 그거. 명상 설마. <laughs> 명상 어떡할래? 명상 쓸래? 그거 쓸래? 그렇지. 쌀가랑. <laughs> 명상 쓰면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죽이면 되지.
<laughs> 명상하면서 스택 줘버리네. 키스도 안 난다 임마. 어? <laughs> 이걸 참아? 알았어. 어. <laughs> 왜? 왜? 어떻게 해주고 싶어? 람머 데려와도 체력이 2000이라 못 잡게 보자! 아! <laughs> 잘가 먹어야 딩. 똑. 착취. 웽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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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착취. 착취.
한 보따리도 못 같아.
기다렸다가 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적응이 안 돼. 야, 강심인데 이렇게 세. <laughs> 강심인데 이렇게 세. 응? 강심 줄라이? 스택 줄라이? <laughs> 화났어. 오로로로로로로로. 뭐 먹을까? 오케이. 뭐 착취. 존나 때리기 싫어 보이지, 바코드. 착취. <laughs> 뭐야? 벌써? <laughs> 왜? 아! 벽 넘어가면 어쩔라이?
뭐라고 부르는
어? 아, 이거 안 와도 되는데. 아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동네 형님들 다 오셨네.
파괴했습니다.
어? 어깨 형들 다 왔어. 강심 줄라이? 제압 털기? 오로로로로로로로. 착취. <laughs> 아, 왜 왔어? 아, 안 해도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 회한테는 안 돼.
아, 사람들은 이제
아, 이게 제압을 세트한테 터는 게 맞았는데.
생각한대.
어?
근데 내가 알려주겠다고 하면 항상 말린다니까.
아, 탑은 반반 가고 있어요. 예. 반반, 반반. <laughs> 반반. 어.
아, 이게 너무 너무 방심이다. 알았어. <laughs> 어? 강심만 뚝 갈게. 아하이, 아하이, 왜 그러실까?
학살
올랄랄라.
전장이
<laughs> 알았어.
착한 애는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.
미안할 테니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돼. <laughs> 빨라빨라. <laughs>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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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안 와? 알았어. 갈게. <laughs> 강심 한 잔 줄라이? 엄마 부를게. <laughs> 뭐야 이거? 마이당. 강심 줄라이? 에헤이, 장난 똥 때리나. 어? 평, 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되지. 몰락은 나와야지. 아마 체력이 4000이다 이제. 어깨 좀 눌러볼까? 어? <laughs> 야, 벌써 처형 스택인데? 뭐가 자꾸 때려. 뭐야 이거? 어? 왜? 야, 이거 말 안 된다. 이거 챔프 개사기다. 어? 이거 강심인데 이거 개사기다. 이거 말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속신 갈게요. 이거 굳이 이거 갈 필요 없겠다. 공속 빨라요. 어차피 평큐 평 평큐 평만 이딴 식으로 하면 돼갖고 쿨감과 그냥 탱만 쭉쭉 올리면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기다려봐. 선 넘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백날 때려봐 대진아. 어? <laughs> 백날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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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제압되었습니다.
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알았다. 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
뒤지고.
처치했습니다.
더블
<laughs> 깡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깡! 퇴! 오로로로로로로로! 퇴! 퇴! 깡!
Quadra
<laughs> 아, 너무 사기다 이거. 아, 개사기 아냐 이거. 세트 악냥? 대한 먹을라? 아, 철거복 터뜨렸네? 슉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너무 잘한다. 안녕하세요. 당신만 먹고 가면 안 될까요? 미안해요. 뭐 세트다. 당신은 못 참지. 갑니다.
전장의 화신.
<laughs> 몰라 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볼 것도 강심 다 뜯었어. <clears throat> 나 죽으면은 나 죽이러 온다. 그럼 바로 먹어. 얘네들이 그게 안 돼 있어. 어? 스몰더 쪽에 우르르 가면은 개 씹손해 보겠구나 해야 되는데 감정적으로 해버리네. 아, 야, 그웬 세다. 아, 발뭐 6천이 이렇게 5초 만에 6천이 뒤졌네. 해줘. 그렇지. 그웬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적 더블 킬.
천천히 가자. 아, 근데 강심을 이게 막 미친 척하고 들어갔다가는 마이 온다. 이거 프리 딜 가면 좀 잘 잡아볼게요. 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세트가 2가 있었구나. 잘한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워워워! 레드 먹고 싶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웬이 무더워. 픽업어 사올게요. 자, 그냥 체력 올리면 그냥 주문력이랑 공격력이랑 염병거 다 증가해. 그냥 착지도 쌓고 그냥 몰라. 이거 가면 뭐 세겠지.
난 곧 엄청 크고 강해질 거야.
<clears throat>
그러면 그 녀석들도 눈치를 보겠지.
억까만 안 당하면은. 아, 그웬이 형님이 괴물이야. 어? 싸가지 없는 놈. 네가 그렇게 세, 이 새끼야? 어? 너도 새끼야, 이거 다구리 맞으면 꼼짝 못하는 새끼야. 어?
학살 중입니다.
그래 그래, 들어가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야, 집 난리 났다. <clears throat>
정말이에요. 원래부터 라고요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뭐 벽 넘어 다녀? <laughs> 어. 아이고, 새끼. <laughs> 강심 2000? 맛있다. 존나 세네. 몰라? 건드려봐, 건드려봐. 이거 내가 스테라 까가지고 한 방에만 안 터지면은 어? 뭐야. 나볼 거야? <laughs> 나볼 거야? 뭐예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쳤어요?
전장의 지배자
아이고, 뭐 백날 때려봐, 그 돼지나. <laughs> 아, 세다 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로로로로로 쪽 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오, 돼. <laughs> 돼. <laughs> 먹자 먹자. 지보 알아서 마셔. 어? 체력이 요것밖에 안 돼. 어? 몰라.
제 귀 옆에 달린 이 불 모양 애들은
아, 씨발. 아, 왜 이렇게 커, 이 새끼 이거.
야야.
아, 내가 작은 거잖아. 우주 최강 스몰더 완성. 물론 웅피셜.
슈!
누가 있는데 여기에. 어?
우주 최강 스몰더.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또 백도 잠깐만. 그웬한테 리오가 되지? 야, 우리도 불알 좀 뜯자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철거 딜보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설마. 야, 초가스가 부셨네 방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빵. <laughs>
적을 처치.
그웬이 안 와요? 그웬이 되졌네. 기다려봐. 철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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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거. 빵. 아! <laughs> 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로로로로로로로 돼. 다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
<laughs> 아, 그쵸. 골 때리네.
승리.
뭐야, 스테락도 못 터뜨려 봤어. 존나 큰 볼더예요. <laughs> Oh shit. Oh fuck. Oh my fuck.